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n board. Crew members. So, please cooperate with the cabin crew.
아, 열받아, 뭔가. 어딜 찍
저희 발이요. 저희 지금 환승 중입니다. 킹 받지? 저희 곧 베를린입니다. 지금은 샤를드골이고요. <laughs> 안녕.
En cas d'évacuation, des panneaux lumineux vous permettent de localiser les issues de secours.
드디어 독일에 도착했고
지친다, 진짜. 이거 어디 갔어?
아직 day one이 시작하지도 않았다는 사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김수입니다. 저희는 지금 베를린에 도착했고요. 에이미 씨의 감상은 어떠신지. <laughs> 지금 베를린 시간으로는 밤 열두 시고 한국 시간으로는 다음 날 아침 여덟 시 반인가? 그렇기 때문에 한참 됐습니다. 한참 동안 이동만.
캐비어 먹은 거 알려줘.
그리고 차를 두고 그래서 캐비어를 먹었습니다. <laughs> 그렇게나 호화로운 환승 저거는 처음이었어요.
환승 저거는.
<laughs> 환승 끼니.
환승 저거.
<laughs> 안녕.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호텔이에요. 조식 먹으러 가려고. 조식을 먹고 왔고요. 조식 먹고 와서 오, 와, 애인이다. <laughs> 조식 먹고 와서 어, 열 시 반에 있는 줌 미팅 하나를 하고 메일 보고 있어요. 아직 호텔 밖을 못 나가봐서 베를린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해운대 같아요. 해운대. 여기 바깥에 막 해운대 바다가 이렇게 철썩철썩 하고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조식 레스토랑 view예요. 밖에 내려다보면 조식 레스토랑을 볼 수가 있어. 사람들이 밥 먹는 걸. 베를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아직 부스도 안 가봤어. 이렇게 로딩이 안 돼. 유럽이라는 거를 실감나게 해주는 거는 인터넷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 번째 날입니다. 어제는 부스 세팅을 다 했고요. 오늘이 market day one입니다. 오늘 잘해야 돼요. 오늘 잘해야 돼. 베를린은 너무 좋아요. 독일을 처음 와보는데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 사람들도 영어 너무 잘하고요. 탁 트여 있고 약간 공덕 느낌? 아무도 공감해주진 않았지만 공덕 느낌이 나요. 준비해서 내려가서 호텔 조식을 먹을 예정이고요. 아, 근데 진짜 독일이 소세지가 맛있더라고요. 서울에서 오뎅 먹다가 부산 와서 어묵 먹는 느낌? 어묵이 아주 지대로예요. 근데 약간 베를린은 전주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되게 옹기, 옹기종기 베뉴들이 모여있고 곳곳에 포스터가 있고, 부산도 뭐 곳곳에 포스터가 있기는 한데 여기 좀 저기 좀 약간 이렇게 되게 산재돼 있거든요. 근데 전주는 그래도 이렇게 막 다 거의 몰려 있어서 좋단 말이에요. 이 영화촌 같은 느낌? 근데 베를린이, 베를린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방을 못 보여드렸는데 다른 친구랑 쓰고 있어서 방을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일부만. 코트걸이, 화장실, 저의 짐. 아유, 더럽죠? 아, 어제 배지 받았고 이런 백을 줬습니다. 배지는 여기. 다들 불평불만, 백이 별로라며. 좀 되게 얇은 여름 재질의 백이었어. 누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야.
이게 번거롭긴 한데 훨씬 맛있는 그거라 가지고 그 물 부어서 하는 것보다.
진짜. 맞아. 오늘 생신 상사분을 위한 미역국입니다. 진짜 우리의 사랑.
사랑한다고 해.
조식 먹는 곳에서 이제 미역국 갖다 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Market day one이 이제 끝났고요. 미팅 다 하고 뒤풀이도 하고 <laughs> 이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독일을 좀 더 담아야 될 텐데 밖에 돌아다닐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 찍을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내일 출근할 때도 한번 들고 나가 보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미팅이 있어서 일찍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은 정리를 하려고요.
그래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정리하고 메일 몇 개 답신하고 내일 준비하고. 안녕하세요. 김조입니다. <laughs> 목소리 왜 그래? 이 일차입니다. 어제는 한식당에 갔어요. 저녁. 근데 세상에 무슨 식당에 광어회를 파는 거예요. 물론 pre-order 메뉴였지만. 그리고 백팔십 유로였지만 이십만 원? 근데 묘하게 이 한식집들은, 외국에 있는 한식집들은 뭔가 something's missing. 속이 좀 빈 것 같은 맛이 있죠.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영혼이 없다. 음식의 영혼이.
오늘 자면 잠이 안
베를린입니다. 우중충한 베를린. 지난 이틀은 청명했지만 오늘은 우중충합니다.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도망가.
<laughs> 아, 배고파. 밖에서입니다. 아침으로 먹고 있어요. 음, 배고파. 아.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어, 자두야?
응.
맛있는지 알려줘.
출근길입니다. 데이 쓰리의 출근길. 저기 저희 부스가 있는 호텔에 입구가 보이네요. 아, 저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부스입니다. 다른 분들이 지금 없어서. 음. 어, 저희 부스에 있는 <laughs> 먹을 것들이에요. 차와 그냥 물인 줄 알고 잘못 사온 탄산수와 <laughs> 초콜릿, 껌, 기타 등등.
We are very happy to, to have 길복순 with us in world premiere. I want to thank Netflix for this opportunity. It's a film you will see that is uh, the result of a great work. Please welcome Jeon Do-yeon.
This film, as you have